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꼬마가가 첫 번째, 예, 여기가 출발 지점이죠. 예. 첫 번째 직사각형을, 정사각형을 그렸어요. 그렇다면, 일단 네 번이죠. 예, 네 번이고, 예, 그리고 이동이니까 이쪽에서 지금 남쪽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이동이니까, 예, 아까 20픽셀이라 했죠? 예, 앞으로 이동하면 되겠네요. 앞으로 20픽셀. 그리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줘야겠죠? 예, 그래서 왼쪽으로, 예, 90도를 돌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됐는데 이번에는 자, 요 길이가 지금 20픽셀이에요. 자, 요 길이도 20픽셀. 자, 요 길이도 20픽셀이에요. 그러면 20, 60, 아니 40, 60, 예, 80. 결국은 중간에 정사각형을 그리지 않고, 예, 그리려면 몇 픽셀을 점프를 해야 될까요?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를 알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2, 4, 8, 예, 80픽셀을 점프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하나, 둘, 요, 셋, 넷, 80픽셀을 점프하면 되겠죠? 자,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픽셀, 예, 요거는 이제 정사각형 하나 그리고 점프를 80픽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셨죠? 자, 그러면은, 자, 몇 개를 그려야 되나요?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우리의 꼬마가는, 예, 이 지점에 있겠네요. 예, 네 개를 그려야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